여름쿵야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요. 가보시죠. 왜 이렇게 신났지? <laughs> 저희 반이 되게 좋거든요. 오늘은 오오티디, 바로 교복입니다. 교복이고요. 일단 가볼까요? 저 오늘 머리카락을 이렇게 했어요, 제가. 별론가요? 여러분, 별로예요? 머리카락을 이렇게 해봤는데요. 아, 맞다, 여러분, 저 머리 자른 거 아세요? 저 머리를 자른 거 아시냐고요? 머리 괜찮나요? 괜찮으면 이응 이라고 해주세요. 아, 괜찮다고요? 오케이. 자, 그럼 아, 맞다. 바지는 근데 그냥 사복 입었어요. 어제 치마 입었는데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불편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냥 사복을 입었어요. 어머, 일 층 같이 갑시다. 어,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니까 굉장히 어색하네요. 여러분, 밖이 엄청 이제 따뜻해지더라고요. 이제 삼월이니까 당연하겠죠. 어제 너무 추워가지고 제가 패딩을 입었어요. 패딩을 입으면은 이제 엄청 음 아무튼 뭐야 그러겠죠? 답답하겠죠? 하, 그리고 오늘 밥이 맛있었으면 좋겠는데 저기 혜림이가 오랜만에 여름쿵야에 하는 느낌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이제 좀 멀리 있기 때문에 얼른 가볼게요. 전혜림 씨, 제가 오랜만에 여름쿵야 찍고 있거든요. 여름쿵야 찍고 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무 생각 안 하는데.
에?
아니, 네가 찍는,
어떻게 아무 생각을 안 할 수가 있어?
네가 찍는데 내가 무슨 생각을 해야 돼?
에? 반갑다거나 그렇지 않아?
반가워.
<laughs> 아니, 영혼이 너무 없어.
야, 아침부터 왜 그러는데?
자, 오늘 오랜만에 여름쿵야를 찍는 거예요. 다시 할게.
뭘 다시?
혹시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요?
네.
개빡치는데?
<laughs> 반갑다고 한다. 아까도 반갑다고 했잖아.
아니, 아니 여름 쿵야를 만나서 반갑는 거지.
저
지금 기분은 별로 안 좋은데.
<laughs> 왜 안 좋아? 왜 안 좋으신가요?
학교 가서, 학교 가서.
학교 가서? 아, 근데 그건 좀 인정입니다. 근데 그래도 오늘 육 교시잖아요. 가뭄의 단비처럼.
진짜 레알.
가뭄의 단비처럼 육 교시기 때문에. 님 안 추우세요, 다리가? 이렇게 얘는 교복을 입었고요.
네.
저는 교복을 입었죠.
야, 근데 지금 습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개빡쳐. 이거 봐. 뒤에 아무도 없네요. 근데 진짜 개웃겼던 게 뭔지 알아? <laughs> 제가 어떤 경험을 했는지 아세요? 바로 복장에 그냥 넘어갔어. 근데 번개배속이다. 두둥. 아니, 하던 얘기를 마저 하자면 제가 삼 학년이라서 안 걸렸어요.
뭐를? 복장.
말하기 힘드네요. 안녕.
엉망인데? 아, 잠깐만. 나 너무 둥글둥글하게 나와.
아니야. 아니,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어, 어떻게 인터뷰를 해야 될까요?
어, 되게 팬이시라고 들었는데 이 채널에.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제가 일 학년 때부터 팬이었어요. 일 학년 때부터.
정말 웃기고요. 여러분, 저희 이제 고삼이라 조용히 해야 돼요. 안녕.
다들 공부 중이야, 공부 중.
맞아. 열 공부 중. 그렇기 때문에 갈게요.
쭈그러든다.
고삼이니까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한번 여러분, 여름쿵야예요.
너 때문에 지각했잖아.
왜 지각함?
으아,
왜 지각하셨어요?
아니야. 앞에 사람이 너무 많아요.
네?
앞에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니, 진짜.
부끄러워? 내가 부끄러워?
정문.
네?
정문으로, 정문으로면
내가 부끄러운 거야 지금.
저는 안 부끄러워요.
정문으로 다시 왜?
그쵸, 안 부끄럽죠?
진짜.
여름쿵야 많이 사랑해주세요.
뭐야?
어, 힘들다.
뭐야? 왜?
야, 뭐라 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오늘 살기 힘들어가지고.
뭐라 했어?
나 살기가 힘들어.
넌 왜?
나?
어!
어.
잘생기셨네요?
왜 이러세요? 아, 도, 도차리에.
잘생기셨네요.
어, 머리가 자꾸 풀려. 어.
하고 온 거야? 와, 진짜 아직 씹, 씹으시네요, 이제.
아, 가자.
저희는 십일 반이고요.
어.
님은 십 반이잖아요.
아, 저 십일 반 지금 쌤.
님 십 반이시잖아요.
아, 지금 쌤한테 말씀드렸어요. 거의.
아, 그랬어요?
예, 오늘부터 여기 한다고.
얼른 오세요, 그럼.
아, 당연히.
어, 하연아. 네, 여쿵이야.
안녕하세요.
어, 오늘 되게 예쁘시네요. 머리 묶으셔가지고.
알아요? 제 머리.
굉장히 예쁘시네요. 어, 나가자, 우리.
누구 알아요?
님 왜 왔어요?
저요?
네.
영어책을 빌리러 왔는데
네. 나 영어 있어.
수능 특강.
없어.
근데 아 여기 너무 사람이 많아요.
사람이 많아.
수능 특강이 필요해요.
어, 여기 굉장히 유튜버 같은 느낌?
제가 진짜 고삼이라고요.
어머!
고삼!
야, 이제 진짜 느낀 게 뭔지 알아? 사복을 안 잡아.
진짜로? 아 진짜? 제가 여러분 오늘 바지를 사고 입고 했는데요.
저 사복이에요, 바지가. 어, 니랑 나랑 약간 크로스.
저는 교복 입고 왔어요. 어, 약간 크로스하면 어, 교복이니까 그냥 교복 입은 거죠.
어, 크로스. 그렇죠. 우리 어차피 방송은 하나 아닐까.
어, 근데 왜 이렇게 전 영상보다 좀 얼굴에 살이 찐 느낌이에요.
야, 아니 근데 진짜로. 제가 살이, 살이 동그래졌어요, 얼굴이.
너무 잘 먹었어. 아니, 그걸 공개하는
<laughs> 아니, 어차피 편집.
여름이 찐따예요. 친구가 없더라고요.
친구 없어. 아까 도훈이가 여기 나왔다?
돈? 어? 어? 여러분, 구독, 좋아요.
정하. 어머, 그냥 가버려. 저기요, 전결등 인터뷰해볼게요.
아, 뭐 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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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혼났네.
아니, 맞아. 아, 그냥 나를, 나를 인터뷰하면 됨.
여기서, 여기서 가고 싶은 대학 고르기.
저는요? 여기 정도.
전 여기 정도?
어, 오랜만에 나온 소감이 어떠세요? 저요? 처음 나온 거 아닌가요? 아, 그래? 안녕하세요. 와!
가야겠다.
다음 시간이 급식 시간이잖아요.
네.
나올래? 미적이 아니라 미적은 필요가 없어요. 손님 미담. 아, 왜 갑자기?
사람이 사람이 있는데.
왜 갑자기? 손님 미담. 여러분,
뭐 하는 거야? 사이 반종이야?
여름쿵야. 야, 너 여름쿵야 구독 안 했니? 미친.
여름쿵야 누가 봄?
아, 나 학생 때 했다가 취소했나 봐.
왜?
와, 진짜 이건 아니지, 은희야.
진짜, 진짜 이건 아니지.
은희야, 이건 진짜 아니지.
진짜 얘는 진짜 아니다, 이거는.
이건 진짜 아니지.
진짜, 진짜 이거는.
다시, 다시 할게.
아니, 학생회 때 구독했다가 취소, 취소했대.
여름콩이야?
어.
여름콩이야 요즘 영상 안 올라와서 취소했는데. 그러니까, 어.
넌 취소했어?
영상이 안 올라오던데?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갑니다. 와! 와! 어. 제, 제 친구들이에요. 친구들이에요. 뭐야? 왜 안 가?
여름쿵야 안녕.
안녕. 오늘 밥이 굉장히 기대되네요. 오늘 되게 맛있거든요.
맞아요. 오늘 스프가 나오고 바게트?
맞아요.
바게트가 나오고 하나 뭐 있지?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그거 뭐야, 돈가스 같은 거. 나 그냥 한 삼백 원 정도 더 받을 수도 있고요.
존맛! 존맛!
여쿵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양치하러 갈 거예요.
잘 자연스럽구만.
전 은서씨, 자기소개할 때 어떻게 하죠?
음, 좀 섹시하다고나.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니, 내가 원하는 대답은 이거였어. 전 은서입니다. 이렇게.
아.
나, 나 양치질 했어.
음, 개소리야. 그거 좋은 찬 씨 거잖아요.
은찬이 통을 누가 버렸대.
나쁜 찬 씨 거. 좋은 찬, 나쁜 찬.
안 좋은 찬.
<laughs> 개꿀잼. 이번 수업 어땠나요?
너무 재밌었어.
에? 너 안 들었잖아.
너무 재밌었어. 근데 아니야.
네. 아니, 말하세요.
진짜 아무리 생각을 해도 내가 준비해도 조금 이건 냄새.
네. <laughs>
아, 미안, 미안.
너 몇, 몇, 몇 번이냐?
나 칠 번.
아, 문과 냄새.
뭐, 뭐.
너무 세게 나.
너 이제부터 글씨 읽지 마라.
<laughs> 너 시간 보지 마라.
너 화날라고.
영진이의 바뀐 게 뭘까요?
기다려봐. 머리 정리 좀 하고.
맞히는 분께는 안녕하세요. 한 삼천 원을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영진이가. 그럼 안녕. 여우씨 오늘 오늘 오 단계 가보나요? 엥? <laughs> 뭐야? 뭐야?
야, 여름쿵 아니었어?
맞아.
올려줘.
야, 근데 야, 네.
여러분 안녕. 저 집에 갑니다. 사실 집에 안 가고요. 그건 비밀입니다. 안녕. <laughs> 네, 내가 어디 가는지.
앞에를 말해야지. 그거
<laughs> 왜 저래? 야, 아니 나 진짜 개웃긴, 개웃긴 게 있었어. 아니 내가 아까 그 뭐지? 우리 진로 시간에 아, 엥? 왜 이렇게 말이 이상하지?
어?
진- 진로 시간에 이렇게 하다가 쌤이 갑자기 자기 고향 얘기를 했어. 근데 <laughs> 근데 그냥 이렇게 말했어. 쌤이 내 고향이 이렇게 얘기했는데 내가 <laughs> 순간적으로 엥?
어.
고향이? 이렇게 얘기한 거야.
어.
그래서 애들 다 뭐라 뭐라 하는 거야. 나한테 엄청 엄청 서럽게 아 진짜 이러면서. 그래서 내가 좀 너무 뻘쭘했다는 기- 얘기야. 근데 근데 진짜 <laughs> 아니 진짜 네 근데 좀 약간 반사적으로 엥?
고양이?
고양이? 이렇게 말해버려가지고 약간 뭔지 알지? 쌤, 쌤이 아 고양이가 아니라 고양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어. 내 말이 아 진짜 너무 웃겨. 너무 웃겨. 너무 귀엽지 않나요?
죄송해요.
너무 귀 너무 귀엽다. 저희가 이제 민증이 나와요, 여러분. 부럽죠? <laughs> 일단 지금은 이제 준비물을 사러 갑니다. 부럽죠, 여러분? 저 친구도 있어요. <laughs> 안녕, 여름쿵야입니다. 이제 끌 거예요. 이거 샀어요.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근데 어차피 이거 보는 사람이 계속 보고 하는데 내가 이거 말하는 의미가 있을까 싶기도 해. 저는 이제 <laughs> 독서실에 갈 거예요. 독서실. <laughs> 그럼 안녕.